어? 아, 제가 가끔 밤에 잠을 자려고 하는데 가슴이 뛰면서 잠을 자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카페인을 마신 것도 아닌데 잠이 안 오는 거예요. 가슴이 너무 뛰면서. 근데 이게 술을 안 먹었을 때만 나타나요. 저는 알코올 의존증일까요? 안녕하세요, 와이아이입니다. 오늘 금요일인데요. 제가 이제 일 끝나고 음, 피씨방 가가지고 이제 게임을 하면서 좀 어, 저녁을 먹어볼까 했는데 이게 지금 메뉴를 보니까 삼겹살에다가 비빔면이라는 메뉴가 있더라고요. 아, 근데 이거를 조금 더 맛있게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일단 집으로 오는 길에 장을 봐가지고 팔도 비빔면에다가 삼겹살을 좀 많이 해가지고 좀 폭풍 흡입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. 한번 먹어볼까요? 맛있게 먹을게요. 먼저 첫 잔을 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음식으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
아, 아, 입이 너무 저기 음, 개운하네요. 음. 이번엔 두 개. 삼합. 비빔면과 삼겹살과 단무지의 콜라보 삼합을 만들어서 먹겠습니다. 음, 딜리셔스.
완주해보자! 자, 그럼 끝으로 막잔 하면서 어, 이번 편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!